반갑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튜터리얼 초튜터 오종현입니다. 오늘은 미리 캔버스의 PPT 다운로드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PT 다운로드 기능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디자인 만들기에서 웹용 프리젠테이션을 선택하고, 그리고 수많은 템플릿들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템플릿을 선택해서 예쁘게 꾸며줍니다. 제가 만든 프리젠테이션 화면입니다. 뭐 예쁘게 만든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슬라이드 쇼를 하면 화면과 같이 바로 프리젠테이션 화면이 나와서 이곳에서 이렇게 강의를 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PPT 파일로 좀 주시겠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때 우리는 다운로드를 선택해서, 그리고 피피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PPT 옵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얘가 권장하는 개별 요소 이미지화 요 놈을 선택해 볼게요. 다운로드 누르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고요. 요즘 요렇게 인쇄하라고 꼬시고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다 되었고요. 자, 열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들었던 원본의 대부분의 요소들이 그대로 다 들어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인쇄했을 때 내가 원하는 디자인과 형식 그대로 피피티로 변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만든 걸 누군가 수정하지 않고 피피티로 달라고 한다 라고 하면 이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누가 이 기쁨을 다른 걸로 바꾸고 싶어, 어라? 이 기쁨이라는 글씨는 텍스트가 아니라 이미지로 잡혔습니다. 만약에 기쁨이란이 아니라 즐거움이란 바꾸고 싶어, 바꾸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미리 캔버스의 디자인 형식을 그대로 가져오기 위해서 텍스트를 아예 이미지로 만들어 버리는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미리 캔버스의 예쁜 디자인과 텍스트, 폰트를 그대로 가지고 온 대신 우리는 수정을 못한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다운로드에 피피티에 텍스트 편집 가능이라고 있는데요. 다운로드 한번 받아 볼게요. 앞에 안내에서도 보셨지만 네가 다시 수정을 해야 될 수도 있어 라고 묻고 있고요. 자, 요렇게 다운로드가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요렇게 나오는데요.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뭐 보시는 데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피피티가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깨지는 정도는 더 심해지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캔버스에서 만든 프리젠테이션 파일을 수정 없이 그냥 단순히 PPT 파일로만 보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옵션에서 개별 요소 이미지화를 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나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든 피피티의 어떤 텍스트를 수정해야 된다 라고 하신다면은 텍스트 편집 가능이라고 하는 옵션을 선택해서 피피티로 출력을 하셔야 하지만, 이 경우에는 내가 예쁘게 만들어 놓은 프리젠테이션의 틀이 깨질 수가 있다. 특히 적절하지 않는 폰트, 그리고 글자 간의 간격 등이 문제가 될 수 있다. 요런 정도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